요한일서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키워드는 새 계명, 은혜의 오남용, 표현하는 사랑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나의 자녀들아 라고 따뜻하게 부르며 말을 이어갑니다. 1절을 보면 이 편지를 쓰는 이유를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쓰고 있다는 것을 먼저 밝히며 말을 이어갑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신자를 위해 계신 대언자가 있는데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말하기 위해 먼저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한다고 쓴 것입니다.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시며 온 세상의 죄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죄를 지어도 된다거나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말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방주사를 놓고 시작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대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것은 죄를 짓기 위함이 아니라 거꾸로 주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킬 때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사랑의 계명을 지킬 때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됨을 드러내는 방식은 주님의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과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4절에 주님을 아노라 하지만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거짓말하는 자들이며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거꾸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정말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7절을 보면 다시 사랑하는 자들아 따뜻하게 부르며 또 말합니다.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내용은 새로운 계명이 아닙니다. 이미 들었던 옛 계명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8절에 말하듯이 새로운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미 주어졌던 것이지만 옛 계명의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이룰 수 없었던 그 계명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새 계명인 것입니다. 참 빛이 비쳤습니다. 성도들은 그 빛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말로는 빛 가운데 있다면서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는 행동으로서 자신이 어둠에 있다고 밝히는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어둠으로 말미암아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인체에 무해하나 먹지 마시오. 누구나 한 번쯤 보았을 경고문입니다. 그러면 그 말이 먹어도 좋다는 뜻일까요? 더 적극적으로 먹으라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을 대비해 인체에 무해할 정도로 만들었지만 그렇다고 먹는 용도로 쓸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가 씻겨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대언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면 마음대로 살아도 좋다는 뜻일까요? 더 적극적으로 악행을 해도 괜찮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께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그것은 새롭게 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악으로 돌아가기 위함이 아닌 것입니다. 은혜를 오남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정죄받지 않을 것이니 괜찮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은혜를 베푸신 목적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새롭게 된 사람으로서 사랑의 계명을 지키도록 거기에 힘쓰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목적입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도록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사랑의 계명을 위해 우리를 새로운 출발선 위에 두신 것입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도 안 되고 뒤로 돌아가서도 안 됩니다. 신자는 국가대표 마크를 가슴에 붙이고 경기를 시작한 사람과 같습니다. 되돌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돌아갈 수 없는 책임과 영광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사랑은 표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사랑을 상대방이 알 수 있도록 확인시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을 드러내는 방식은 사랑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방식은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분명하게 명하신 내용은 사랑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 보이는 사랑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사랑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친절을 베푸는 사랑, 덕을 세우기 위해 인내하는 사랑, 내 것으로 남을 섬기는 사랑, 그런 것들을 통해 세상은 비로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그 깊이와 넓이를, 그 영원함을 알게 하옵소서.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매달려서 열매 맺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과 그 사랑을 나타내는 영광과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